네. 다 온 거예요. 음식 먹어요.
아니 도철 있는데 그거 뭐야, 게이지 다 돌았는데 그 매혹 걸려서 못한 거예요. 딜
딜타임.
한 번 더 뒤로 반대로.
반대로. 집중, 집중.
집중.
늪.
잘해 잘해 잘해.
살짝 밑으로 하면 편해요.
네. 굿.
똥
똥 빼시고.
똥 빼고.
이거 그냥 피해요.
오. 네. 오니님만 맞아요. 오니님만. 오케이, 두 명.
채워놨어요.
오케이, 홀라 둘. 굿.
날아간다.
어?
한 명, 두 명 있어서 괜찮아.
잡혔다.
십자가 딜
뒤로.
고, 딜 패턴.
한 번 더 주세요.
반대로도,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오케이, 딜타임. 자.
갔다.
칼 봐주고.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여기 여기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나오자 디타임 빼요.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밖으로. 굿.
똥.
미나본. 오니님 그거 공대장.
예.
돈다.
아, 이거 끝나고 할게요.
돌아요, 돌아요.
네.
지금.
아재자 당겨 끝 하고 하고 할게요. 열두 시로
네. 우리는 첫 번째 거 맞추는데 그렇게 긴장 안 해도 돼요. 어차피 한 번밖에 안 써서.
네.
스페이스바 아껴요.
네. 다섯 줄. 큰 거.
찍고.
안으로.
안으로.
아직 니나브 있어요.
타임. 아니에요.
아이고,
피확인, 피확인.
이거 붙어, 붙어.
아, 똥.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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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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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어디 가, 붙어.
맞아요. 그냥, 그냥 맞아요, 이거. 괜찮아, 괜찮아. 다 됐어요.
야, 그만 가, 그만 가. 나 매혹 걸려. 그만 가. 아유, 착해.
좋아요. 이거 피하고.
네. 피하고.
들어가고.
고래 조심.
아, 내 각성기.
넬름.
피하고.
멜름.
어, 넬름.
어우,
어디?
걸린 사람.
여섯 시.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바닥, 바닥.
백, 나, 백네 줄, 백네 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예요. 안 됐어.
똥 피해요, 똥 피해요.
피해요, 피해요, 피해요. 그냥 쭉 피해요. 시간 정해줄게. 아홉 시로 가자, 아홉 시.
아홉 시로.
아홉 시로. 지금 쓰세요, 지금.
지금. 똥. 안 먹, 아니고. 고래.
돼요?
고래, 고래.
고래.
고래 버티는 사람.
못 봐. 여섯 시로
여섯
여섯 시로, 여섯 시로.
가요, 그냥.
시, 여섯 시, 여섯 시 와요. 여섯 시 와요. 일단 쉴드랑 다 걸어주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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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바로 위에 있어요. 저희 바로 위에. 아파, 아파, 아파.
그래, 가지 마요, 가지 마요. 맞아, 버틴단 마인드. 예.
쉽게 한 번 더.
됐어, 됐어, 됐어. 된 듯, 된 듯, 간 듯.
네, 된 것 같아요.
한 번 더. 밖으로.
바깥.
패턴.
카운터.
카운터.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굿, 나이스 워드.
나이스.
돌고, 아, 이거 옆에 보다가. 딜 타임.
딜 패턴.
패턴 한번 보고. 바깥으로. 일, 이 번. 삼, 사 번 대기. 삼, 사, 삼, 사. 나이스.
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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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늪.
늪, 늪, 늪.
제가 안쪽에.
자자, 다들 집중.
오케이. 다 왔어요.
네.
똥 빼고.
똥.
찍기.
왜 갑자기?
한 번 더.
어디로?
뭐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카운터.
카운터. 한 번 더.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쭉 빼요. 뒤로 가지 마요.
뒤로.
어, 뭐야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주지.
안 하고.
안 한 번도 안 했어요.
딜타임.
아이고.
딜타임 잘 준다. 좋다. 육십일 줄.
그 찍기, 찍기. 한 번 더 해요.
한시로, 한시로.
빨아요.
떨어지고 십자가.
네.
오십오 줄 생각하셔야 돼요.
네. 스킬 범위기 몇 개 남겨두시고. 엘름.
내름 내름.
아이고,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여기, 여기.
바닥 바닥 바닥.
맞습니다. 받아, 받아. 모자라신 분 조금 채우시고.
오십오 줄. 아, 더, 더, 더 때려야 돼. 더 때려야 돼. 고래
오케이, 오케이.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딜, 딜하지 마. 딜,
이거.
보고, 고래 보고.
딜하지 마, 딜하지 마.
딜 자체 하지 마. 딜 자체를 하지 마.
여기 딜컷, 딜컷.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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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따라와요.
어, 오른 좀만 오른쪽, 좀만 오른쪽, 좀만 오른쪽.
오른쪽으로 붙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쪽. 딜
딜
딜컷, 딜컷.
자체를 하지 마요. 딜 자체를
딜하지 마, 딜하지
컷, 컷.
하지 마.
마.
아래로 쭉 내려가요. 쭉.
그냥 빙글빙글 돌아. 아직 안 끝났어요.
저 고래 사라질 때까지, 고래 사라질 때까지.
아직 안 끝났어.
카운터.
아니, 하...
해도 돼,
아직
똥 피해, 똥 피해,
해도 돼,
안 끝났어. 아직 안
빼, 빼, 빼,
똥 피해.
끝났어.
빼, 빼,
이제 해도 돼, 이제 해도 돼,
아직
빼, 빼.
해도 돼, 이제, 이제 해도 돼.
어, 이제 됐어.
네.
체력 확인하세요.
확인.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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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네.
간다.
이거 한 번에, 아, 한 번에 어떻게 안 되려나? 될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한 번에 끝. 셋이 끝, 셋이 끝.
셋이 끝. 매혹, 매혹 조심하세요. 디디 매혹 조심.
오,
똥 필요한 거, 똥 필요한 거.
여기, 여기, 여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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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밑에 끝.
하나, 하나, 하나. 제발. 나 맞으면 매우기라 못 가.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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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나이스 컷.
됐어, 됐어. 피해, 피해, 피해.
천천히. 다,
집중, 이제부터 집중.
천천히요. 천천히.
어우, 한 번에 돼서 다행이다. 씨.
집중, 집중.
좀 다 왔어요.
천천히.
삼십 줄에, 삼십 줄에 X자.
네. 네.
그래도 이건 아프네.
데미지 왜 들어와?
욕망의 폭발. 체크.
아이고, 맞아.
밑에 한번 봐주고. 아니, 뭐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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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저 안 맞아. 아직 안 해.
어.
똥, 안, 똥, 똥, 똥.
저는 아직 안 해.
블레이드 한번 봐주고요.
칼날. 안으로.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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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도망, 도망. 뒤.
바깥으로. 다, 다 뒤. 일, 이 번 준비. 일 번 나만.
일 번만.
나이스. 이거 맞지 마요. 빼요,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사십 줄.
안으로. 아, 밖으로, 밖으로. 아, 저, 쏘리, 쏘리.
저,
괜찮아요, 괜찮아,
나 이거 봐줘요.
저 주의.
괜찮아, 괜찮아.
이거 스트림.
블래스터 주의.
나 일단 안 뭉쳐 있을게.
저 저거 못 먹어요.
이거 나도 못, 아, 내가 먹을게 그냥. 아, 나 페일. 나 안 붙을게요. 나 살아, 사나? 죽나? 나 이거 돼요? 매혹?
돼요, 돼요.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붙지 마, 서로 붙지 마, 서로
붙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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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지마.
붙지 마, 붙지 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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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도움, 도움. 나이스.
풀었어, 풀었어.
저 수면 써서 안 돼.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천천히.
천천히 해요. 괜찮아.
네. 끝, 끝. 피 채우고.
저희 여섯 줄에 먹을 거예요. 여섯 줄에, 여섯 줄에.
네.
몇 시 있어요? 세 시 있죠?
네, 셋이.
네, 셋이.
여섯 줄에 셋이.
네, 세 시.
아이고, 아이고.
딜타임. 이거 한 번 더 줄 수도.
어, 저 매혹, 저 매혹, 여섯 시 매혹.
어, 어디, 어디?
여섯 시 매혹.
아이고, 못 던졌다, 이거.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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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됐어, 됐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이게 세 시 위험, 세 시 위험.
세 명 위험.
오케이, 확인.
돌아요, 돌아요.
딜타임.
한 줄.
안으로, 아, 밖으로, 밖으로.
안으로, 아, 바꿔.
어, 세 시 매혹.
어.
일곱 시 아직 던지지 마요.
아, 했어, 했어, 했어.
데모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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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오, 나이스.
했어. 감전, 감전.
어, 안, 안 됐는데?
나이스, 나이스.
안 됐는데?
안 됐어, 안 됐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어디?
됐어, 지금 됐어, 지금 됐어.
나이스, 천천히.
이따가.
피 애매하면 그냥 드세요. 이번에 깨면 돼.
네.
열세 줄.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네.
어니붕이, 어니붕이.
아예 많아, 많아, 많아.
어니붕이 쪽으로 모여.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여기, 여기, 여기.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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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유, 나.
여섯 시, 여섯 시로, 여섯 시로, 여섯 시로.
아, 여기까지만 <unintelligible>
천천히. 이거 맞지 마요.
찍기 한 번 더, 찍기 한 번 더, 찍기 한 번 더.
찍기. 질 좀 풀이.
아이고, 안 맞았네.
너무 딜 몰지, 몰지 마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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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똥.
똥 빼, 똥 빼.
세 시에 하지 마요.
아, 세 시 이미 왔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거 사라질 때까지 좀 약딜하면 돼. 시간 이 분 삼십 초나 있어요. 괜찮아.
네, 천천히. 패턴.
가운데로.
이거 나 봐줘야 될 듯.
어디? 어디?
어, 나 빠진다.
중앙. 내려오면.
아, 이거, 이거 이제 세 시로 와요, 세 시로 와요. 세 시로 와서 다 풀 거예요.
네.
들어와요.
다 풀고.
오케이. 이거 밖으로,
딜을 버텨.
어, 저거.
보이잖아, 이거.
밖으로, 밖으로.
그냥 이거 그냥, 그냥 버텨.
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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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정.
시정 써요.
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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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써요.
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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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정.
써요, 시정.
지금.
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어, 어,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뭐야?
된 거 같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카운터.
카운터. 한 번만 더, 제발.
됐어. 카운트 됐어.
나이스, 딜타임.
아, 근데 지금 딜 안 들어가요. 좀 게이지 있어야 돼. 좀 게이지 있어야 돼.
아, 맞네. 아, 맞다.
맞네.
한 대씩 맞아요. 한 대씩 맞아요.
이거 여섯 개 남아. 일단 해봐요, 해봐요.
한 대씩, 한 대씩 맞아요.
조금은, 조금은 맞아야겠네, 그러면 이거.
한 대씩.
한 대 맞고.
일로, 일로.
오케이.
채웠어, 채웠어.
아, 데몬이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집중, 집중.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피 풀로 채우세요. 똥.
네.
아, 스페이스바가 없어.
아, 너무 많.
두 줄.
됐다. 미니맵, 미니맵, 미니맵.
이거 미니맵, 미니맵 확인.
미니맵.
어, 뭐.
네.
도철, 도철 보시고 릴렉스.
어디? 어디?
하, 세, 세, 시.
셋 시. 아.
셋이, 셋이, 셋이.
도철, 도철. 무력화 엉덩이 뒤로 와요. 엉덩이 앞에서 하는 거 아니야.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좀만 집중. 하면 하면 돼요. 물약 먹고. 계속 무력, 계속 무력, 계속 무력.
계속 무력 그냥 무력.
끝나요. 이거, 이거 나오면 끝나요. 이거, 이거만 피하면 끝나요.
시정지로 버텨. 시정지로 버텨. 못하겠으면 시정지로 버텨.
가운데,
시정, 시정.
안으로, 안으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무력, 무력 한 번만 더. 한 사이클. 나이스.
깼다.
야, 씨발!
나이스.
안 돼. 나 누클이야.
와, 짱요.
나이스.
안 돼, 나 누클이야.
더때를 개새끼, 씨발년!
야, 이 개새끼야!
와.
아,
아 잠깐만요. 다들 다 포기 다 마세요.
더보기들 꼭 하세요, 더보기.
나 노클.
아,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더보기 하세요.
여러분 더 하세요.
고생을 했는데 누클이야.
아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한번 보죠.
뭘 찢어, 임마, 이씨.
씨발년아.
<laughs>
어.
아.
아, 웃겼다, 씨.
아 진짜 힘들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진짜 고생하셨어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안 돼, 나 노클이야. 아,
혹시나 다음 주에 뭐 시스템적 너프 없으면 한번 다시 모이시죠.
<laughs> 저는 좋아요.
이대로 고정 가실래요?
아 그러고 싶은데 다음 주 못 해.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노클이야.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여러분, 더보기.
더보기.
거기,
선생님들 더보기. 아, 노클했어.
와,
나이스
아, 뭐야.
세윤씨.
씨.
결국
절구 나왔어요.
걸고, 도전.
아, 디트를 못 이겨.
아유, 다, 아유, 어떻게 이게.
아, 이거 나가지 마시고 사진 한번 찍죠.
네.
<laughs>
오케이, 확인.
내 거야.
아이고 요렇게 사긴 좀 그렇.